시작합니다. <laughs> 성림 잡빙. 잘투, 아, 역시 들어가죠. 자, 화이트 볼, 화이트 볼. 아, 남색은 two three. 찬솔. 성림. 탑은 다시 잡고 슛 쏘겠죠. 역시. 리바 잡아야죠. 그렇죠. 박스 잘했죠. 아, 갑니다. 자, 화이트는 맨투맨 수비. 맨투맨 수비하네요. 아, 겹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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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허리가 올라왔어요. 자, 바로 슛! 아, 아깝죠. 김인 선수 쓰러져 있습니다. 자, 아, 안 뺏겼어요. 역시. 자, 힘으로. 아, 나이스. 자, 자유투 과연? 아, 넣었어요. 네. 외로운 에이스 봐 보여줘. 외로운 에이스. 외로운 에이스, 외로운 에이스 공 잡았습니다. 외로운 에이스. 호호, 다시 외로운 에이스에게 공. 자, 외로운 에이스 돌파, 돌파, one step 잡고, 그렇죠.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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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빈 슛 쐈어야 돼요. 아, 맥파이머 에이스 모드가 안 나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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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영, 영, 일 대 일, 일 대 일. 자, 공간 빼줘야죠. 봐줘야지. 스크린 걸어주고, 그렇죠. 종원이 형. 돌파. 쏴야 돼요. 그렇죠. 잘 쐈어요. 자, 호호, 호호, 호호 달려갑니다. 케빈. 티오브로, 티오브로. 반대 봤죠? 바로 쏘겠죠. 아, 외로운 에이스. 유장군 돌파합니다, 이제 분명. 케빈 돈다. 케빈 슛 쏴야지, 바로. 아, 돌파. 아, 나이스 케빈.
자, 그 전에 사이드 할게요.
자, 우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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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장군. 아, 아니란 패스. 아니란 패스. 자, 게스트분. 자, 종원이 형 쏘겠죠? 샷. 자, 다시 잡았어요. 자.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케브. 아, 뭐죠. 패스 미스. 어, 근데 김인성님 어디 가셨죠? 담배 피러 갔어요. 자, 영웅님. 자, nice. Nice 패스. Nice 슛. 안 들어가서 잘 쐈어요, 이건. 자, 우장군 달려야죠. 우장군, one man 속공. 자, 상대는 맨투예요. 상대는 맨투예요. Sagging. 아, 영웅이 슛 쐈어요. 아, 그거 저건 아래 검은색 분 패스를 주는 게 낫죠. 무릎끼리 부딪혔어요, 에이스. 자, 에이스 심판에. 자, 우리 유튜버. 티오브로. 호호, 너무 좁아요. 아, 너무 좁아요, 패스가. 자, 해결하나요? 일 대일. Nice, 좋아요. 스텝. 이건 카운트죠. 두 스텝. 아, nice cut. Nice cut. White ball이죠, 이거 white ball. 자, 밖에 있어요. 자, 지연이 주고 쏴야죠. 아, 이게 앞으로 가는 돌파들을 해야 되는데. 자, 돌아요, 돌아요. 지영이 돌아요. 지영이 돌아요. 자, 자, 갑시다. 갑시다. Nice. 아, 공격이 안 풀려요. 화이트. 자, 지영이 돌아 나오고, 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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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쏴야죠. 샷. 자, 개인 능력으로 한 골.
자, 스크린 타고 아래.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영웅이. 아, 아우, 좋아요. 아우, 좋아요. 사이드 동원이요. 아, 겹쳐요. 쐈어요. 샷. 자, 일 대일. 아, 좋아요. Nice 패스, nice 패스. 쓰리. 자, 가죠. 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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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쏴야죠. 안해. 야, 지원이 줘야지. 아유. Nice, 재호. 리바 nice. 안에 잘라 들어가는 거. 그렇죠. 놓쳤어요. 아, 이거 너무 좁아요. 좁아요. 너무 좁아요. 재호 비었어요. 재호 비었어요. 재호 서 있어요. 그냥 슛 쏘려고. 아, 재호 삼 점을 노렸는데. 슛. 기네요. 아이고, nice 리바. 컷 안 들어갔어요. 샷. 좋아요. Nice 패스, nice 슛. 케븐, 케븐 몰고 갑니다. 케븐 몰고 가요. 자, 재현이. 자, 바로 쏴야죠. 그렇죠. Nice 슛. 아유. 동자 오랜만에 좋은 슛. 자, 천천히 해도 돼요. 시간 다 쓰면서.
자, 옆에 봐, 옆에 사람 많아요. 사람 많아요. 자, 아, 옆에를 안 봐요. 옆에를. 옆에를 안 봐요. 케빈. 자, 찬소리. 찬소리의 박스아웃 괴론. 자, 호우 서 있어요. 아이고. 안 불었어요. 불었어요. 자, 쏴야죠. 그렇죠. 샷. 까비. 자, 갑시다. 호우가 잡았어요. 좋았어요. 쏴야죠. 그렇죠. 샷. 리바. 잡죠. 가서. 그바 나이스. 자, 원 천천히 한지 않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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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나와, 나와, 나와서. 지연, 지연이 나가야죠. 지연이 나가야죠. 거기 있으면 이 필요가 없죠. 샷. 아, 이거 찬소리 나이스 슛. 팔 초! 자, 팔 초 남았어요. 팔 초 남았어요. 아. 사이드네요. 이 초, 이 초. 이 초! 오! Nice shot. Nice shot. 삼 쿼터 끝났습니다.